안녕하세요. Weekly Keysight 손현정입니다. 우리나라 경제를 뜨겁게 달군 이슈를 알아보고 키워드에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키워드 함께 보시죠. 네, 이번 키워드는 오미크론입니다. 지난 11월 9일 아프리카에서 발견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인 오미크론이 전 세계 각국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처음 보고된 지 일주일 만에 남극을 제외한 전 세계 6개 대륙 최소 30개국에서 확인됐습니다. 앞서 세계보건기구 WHO는 11월 26일 오미크론 변이를 우려 바이러스에 포함시켰는데요. 이로 인해 미국과 유럽, 아시아 등 세계 증시가 일제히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백신 보급률이 올라가면서 정상화되고 있던 세계 경제에 찬물을 끼얹는 결과를 가져왔는데요. 델타 변이의 확산으로 위드 코로나를 선언했던 많은 국가들이 다시 봉쇄령을 내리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오미크론 변이의 확산은 팬데믹 공포를 불러일으키면서 세계 증시에 커다란 영향을 미쳤습니다. 전파력이 강한 변이 바이러스의 등장으로 인해 시장은 헬스케어 관련주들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일례로 국내 헬스케어 기업인 셀트리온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치료제 개발에 나설 것으로 밝힌 가운데 향후 발생할 수 있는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대응에 속도를 내겠다는 의지를 비췄습니다. 백신 개발과 더불어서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 또한 높아지고 있는 지금 신약 개발, 디지털 치료기기, 원격 의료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미래에셋 글로벌 헬스케어와 미래에셋 한국 헬스케어 펀드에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경제 뉴스에서 가장 많이 등장한 키워드 중 오미크론 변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변이 바이러스의 등장으로 증시의 변동성이 커졌을 때 투자자가 관심 가져야 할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